사파낚시. 안녕하세요, 사파낚시 짜치입니다. 최근에 낚시를 안 오다가 간만에 낚시를 왔는데 벌써 겨울이 왔습니다. 지난번에 왔을 때 여기 풀들이 한참 푸릇푸릇하게 많이 자라 있었는데 지금 다 얼어 죽었습니다. 지금 날씨가 아주 춥고요. 추운 관계로 낚시가 잘 될지는 모르겠는데 짬낚시를 잠시 즐겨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그럼 시작하겠습니다. Let's go! 이렇게 안 될 때는 지그헤드를 챙겨주면 되지만, 어우, 저기 한 분 계시네요, angler분이. 자, 한 마리 일단 잡고 시작하겠습니다. 왔습니다. 자, 자, 사이즈 작은 배스가 올라옵니다. 쳤습니다. 여보세요? 오늘이 쳤습니다. 날씨가 추워져서 그런지 입질이 잘 안 들어오고 있습니다. 그래도 한번 잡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 앞쪽에서 어, 좀 있었기 때문에, 자, 왔다리. 오케이, 왔습니다. 사이즈 괜찮네요. 자, 사이즈 괜찮은 배스가 한 마리 올라와 줍니다. 자, 아, 한 이 점 오 자 정도 되는 배스인 것 같습니다. 여보세요? 삼 자가 될 수도 있겠네요. 하지만 고놈이 고놈인지라.
자, 앞쪽에 있는 놈을 한번 잡아주도록 하겠습니다. 저기 있었거든요. 자, 오겠죠? 왔습니다. 왔어요. 자, 역시 있는데 던지면은 잡히는 게 베스입니다. 자, 크진 않고 한 이 자 정도 되는 베스가 올라와줬습니다. 팔락이 한 마리로 지금 네 마리째 진행하고 있고요. 자, 아까 저 앞쪽에서 잡아줬는데 저기 또 있나 봅니다. 저쪽으로 한번 던져주겠습니다. 조금만 더 멀리 치면 좋겠는데 왔습니다. 아흐, 왔는데 아, 역시 짜치가 올라옵니다. 제 닉네임 짜치 하니까 여보세요? 눈치인가요? 뭐가 있죠? 잡혔는데. 자, 올라와줍니다. 오우, 사이즈 괜찮네. 자, 빵이 괜찮은 배스가 한 마리 올라와줍니다. 나름 빵이 괜찮습니다. 자, 빵이 괜찮은데, 자, 사이즈 괜찮죠? 왔다리, 어후. 자, 왔습니다. 왔습니다. 사이즈 작은 짜치가 왔습니다. 짜치가 왔습니다. 짜치, 짜치. 어허, 오케이. 있는 거 확인했고. 자, 뭐가 있긴 합니다. 큰지 안 큰지는 모르겠어요. 왔다. 아하이씨. 바로 왔는데 잡지를 못하네요. 자, 한 번 더. 해가 지니까 입질이 진짜 거짓말처럼 딱 그쳤습니다. 물고기들이 지금 제자리에 있어요. 밑에 바로 앞에 물고기가 보이는데 한 마리도 안 잡히죠 지금. 왔습니다. 왔다리! 사이즈 작은 짜치가 한 마리 올라옵니다. 짜치가 왔습니다.